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1186회차 밀고 당기고 어기영차 1424 3444 을사년에 대박 한번 잡아보자. 자, 대박 잡는 시간입니다. 오늘 드디어 1186회차 골든벨 판때기가 완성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기 완성하면서 골든벨 판때기까지 같이 완성해 보겠습니다. 갑시다. 청춘은 1년, 세월은 동작 그만, 로또는 온본전 돌려받고 보너스까지 두둑하게 챙기는 1186회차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제 1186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과 현실에서 조화로서 8수 12수 떡사바 옷방 강남 로또 스타일 가격 다 진행하고 오늘은 12수 밀고 땡기기 들어갑니다. 첫 번째 볼 2번 갑니다. 밀고 땡기기 첫 번째 타자 2번, 7번, 9번, 11번 갑니다. 9번, 11번 그대로 내려옵니다. 밀고 땡기기 동작 그만. 자, 여러분, 자, 수정을 하겠습니다. 9번은 제했습니다. 9번은 제 11번, 11번, 15번, 11번, 15번, 11번 그대로 나오고 16번 하나, 자, 밀어서 당겼습니다. 그래서 19번 갑니다. 19번, 19번, 19번 갑니다. 23번 한번 갈게요. 23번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동작 그만. 27번 한 칸 밀었습니다. 28번으로 갑니다. 32번 하나 또 밀었습니다. 31번에서 32번 밀었습니다. 39번 갑니다. 39번. 자, 39번, 41번에서 두 칸 땡겼네요. 자, 41번 그대로 내려옵니다. 41번. 45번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36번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골든벨 판때기는 완전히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자, 45번 그대로 잡아내렸습니다. 그래서 쭉 골든벨 판때기를 한번, 자, 완성된 골든벨 판때기를 자세히 보십시오. 이 안에, 자, 옷방 강남 로또 스타일 떡사발 8수 12수 밀고 당기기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하는 로또 제1186회 대망의 행운을 맞이하는 골든벨 판때기가 완성되는 날입니다. 밀고 당기고 어기영차 1424 34 을사년의 대박 한번 잡읍시다. 바로 우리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이번 1186회 단 한 번 순간, 단 한 번뿐인 순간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희망을 품고 모든 가정에서 오직 1등의 대박의 행운을 밀고 당기고 어기영차 힘을 모아 반드시 대박 잡기 위해서 여러분 기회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번 1186회 로또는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 그리고 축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함께 외칩니다. 밀고 당기기 어기영차 1424 34 을사년에 대박 잡는다. 여러분 모두 가정에 행운과 번영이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1186회차에도 꾸준함과 끈기 열차 이것 갖고 안된다 이래서 전략적으로 가면서 시스템을 풀 가동합니다. 그래서 8수 12수 밀고 땡기기 어기영차 떡사발 오빵 강남 로또스타까지 다 맞춰서 골든 판때기를 완전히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밀고 땡기기 어기영차 수동 조합 5개, 자동 10개 가져왔습니다. 그래 자동도 한번 해보자. 뭐 자, 짜장면만 먹고 살아야 되나 이러면서 뭐 라면도 한 끼리 먹자 이래서 자, 어기영차 시간에 밀고 땡기기 시간에 자동 10개 또 여러분들 같이 갑니다. 갑시다. 제 1186회차 밀고 땡기기 어기영차 을사년에 대박 한번 잡아봅시다. 수동 5개. 자, 자동 들어갈게요. 자동 첫 번째 자동 5개, 두 번째 자동 5개. 다시 한번 가보죠. 수동 5, 자동 첫 번째 5, 두 번째 5. 그다음 칠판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제 1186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는 꿈과 현실의 조화로서 풀어보는 골든벨 판때기가 완전히 완성이 되었네요. 여러분, 실패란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착한 요리사 TV는 무한도전 창조활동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 1187회차 준비를 해야 되겠네요. 여러분, 1186회차에는 꼭 상위당첨이 일궈낼 것을 기대하면서 자, 일주일 방송을 총 마무리하겠습니다. 꿈과 현실의 조화로서 풀어보는 착한 요리사 동해, 여러분이 바로바로 주인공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